네, 안녕하세요. 폴리티비 일본어의 일본어 청해연습 오늘 12번째 시간, 네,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는 서두 부분에 대해서 네, 짧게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네, 지금 서두 부분을 그냥 다른 말 없이 바로 시작하니까 네, 그 점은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먼저 들어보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今、外の温度計なんですけど、ちょっと見えにくいと思うんですけど、マイナス4.8度です。いやー、相変わらず寒いですね。今、ちょっと暑いんで、外の様子見てきます。うわ、すごい。かなり積もってます。今はそんなに雪吹雪いてないです。軽くは降っているんですけど、これ明日どうなるんでしょうか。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今外の温度計なんですけど 네, 今 지금 네, 外の 하면 밖에 네, 온도계 하면 온도계죠. 온도계なんですけど 밖에 온도계인데요. 네, 그 다음에 ちょっと見えにくいと思うんですけどちょっと 하면 좀, 네, 見える 하면 보이다, 네, 볼 수 있다, 네, 그런 의미죠. 그래서 見えにくい 하면 보기 어렵다. 그래서 にくい 하면 뭐뭐 하기 어렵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見えにくいと思うんですけど 하면 뭐죠? 네, 보시기 어렵겠지만 네, 온도가 마이너스 4.8도 です. 네, 영하 4.8도입니다. 라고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相変わらず寒いですね. 네, 相変わらず는 여전히 변함없이 네, 이런 의미의 단어죠. 그래서 네, 변함없이 寒いですね 하면 네, 변함없이 여전히 춥네요 라고 네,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네, 그리고 네, 今 지금 ちょっと 좀 暑いんで 하면 요거는 지금 좀 덥기에 그런 의미죠. 네, 外の 네, 밖에의 네, 様子 하면 네, 모습, 상황, 네, 밖에 상황을 見てきます 보고 오겠습니다 라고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눈이 쌓여있는 모습을 보고 네, すごい 대단합니다. かなり 네, 꽤나 제법 상당히 네, 積もってます 눈이 쌓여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今は 지금은 네, そんなに 하면 그렇게죠. 네, 雪는 눈이고 雪吹いて 하면 雪が吹く 하면 눈보라가 치다. 네, 雪が吹く 하면 눈보라가 치다. 그래서 雪吹いてないです 하면 지금 그렇게 눈보라가 치지 않습니다. 라고 네, 눈이 오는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軽くは 네, 가볍게는 軽い는 가볍다죠. 軽くは 네, 降っているんですけど 내리고 있는데요. 가볍게는 내리고 있는데요. 네, これ明日どうなるんでしょうか 하면 네, これ 이거 네, 明日 내일 네, どうなるんでしょうか 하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지금은 가볍게 내리고 있는데 내일 아침에는 얼마큼 쌓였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라고 네, 반문을 하고 있죠. 네, 다음 영상 네, 들어보고 가실게요.
ほんと、真っ暗です。管理棟、向こうの方、電気ついてるんですけど、こっち側は真っ暗ですね。で、この後、吹雪また来るそうなんで、もう先に寝具取ってきます。FF ヒーターの下は大丈夫ですね。まだそんなに積もってないです。手袋してないと、すごいかじかんで、感覚がなくなってきます。よっしゃ。
네, 그리고 주위에 불빛이 없어서 네, ほんと 정말 네, 真っ暗です 하면 真っ暗는 네, 아주 깜깜함, 암흑 이런 의미가 됐죠. 그래서 真っ暗です 정말 깜깜합니다. 정말 암흑이네요. 이렇게 네, 주위의 그 밝기를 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계속 어두운 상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네, 管理棟 하면 네, 관리동, 관리동이 있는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向こうの方は 관리동에 있는 네, 저쪽은 저쪽 맞은편의 방면은 맞은편 쪽은 네, 電気 전기 네, ついてるんですけど 하면 전기가 네, 불이 켜져 있는데요. 관리동 있는 쪽은 네, 불이 켜져 있는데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こっち側は 하면 이쪽은 네, 真っ暗ですね. 아주 암흑이네요. 깜깜하네요. 네, 그렇게 네, 주위 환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두운 밖에서 네, 캠핑카를 보면서 네, この後 이후에 네, 吹雪 눈보라 また 또 네, 来るそうなので 하면 또 온다고 하기에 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네, 先に 먼저 네, 寝具 하면 침구, 네, 取っておきます. 네, 뭐죠? 침구를 네, 깔아 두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히타, 무시동 히타에 이제 배기구가 있죠. 네, 배기구 쪽에 눈이 네, 쌓이면 배기구가 막히기 때문에 네, 확인을 하면서 네, FF 히타 노 시타와 네, 히타의 아래는 네, 大丈夫ですね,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FF 히타의 배기구 쪽을 계속 보면서 마다 아직 네, そんなに 그렇게 네, 積もってないです 네, 쌓이지 않았습니다. 눈이 네, 그렇게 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밖에 캠핑카 밖에 나와서 지금 상당히 추운 상태죠. 그래서 네, 手袋 하면 장갑, 手袋 네, してないと 하면 네, 장갑을 하지 않으면 してないと 네, すごい 하면 대단히 かじかんでかじかむ가 네, 손발이 추워서 손발이 곱은 상태. 그래서 네, かじかんで 하면 장갑을 하지 않으면 네, 대단히 손발이 곱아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네, 感覚가 감각이 네, なくなってきます 하면 네, 없어져 옵니다. 네, 그렇게 네, 지금 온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눈 속에 있다가 다시 캠핑카 안으로 들어왔죠. 그러니까 신발이 좀 젖었겠죠. 눈 때문에. 그래서 네, 雪で 눈으로 네, 靴가 신발이 濡れても 젖어도 네, FF ヒーターをつけると FF 히터를 켜면 네, すぐに乾きます 곧 바로 네, 乾きます 네, 마릅니다 라고 네, 설명이 네, 나옵니다. 네, 자막이 계속 나오죠. 네, 靴下も 하면 양말도 네, 一瞬で 하면 일순간에 네, 乾きます 마릅니다. 신발도 마르지만 양말도 순식간에 네, 마릅니다 라고 자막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さあ、それではビール、雪の中冷やしてますんで、もうキンキンなはずなんで取ってみます。うん、埋もれてる。キンキンです。それでは雪でキンキンに冷やしたギネスビールいただきます。凍ってなかったらいいんですけどね。それではいただきます。ああ。
いや、たまんないですね。
네, 그리고 네, それでは 네, 그러면 네, ビールを 맥주를 네, 雪の中で 눈 속에서 네, 冷やしてますんで 하면 뭐죠? 冷やす는 네, 차게 하다, 차게 하고 있기에, 눈 속에서 차게 하고 있기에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그리고 뭐 하면 이미 キンキンなはずなんで 네, キンキン은 제가 전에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네, 얼었을 때 그냥 얼었다 하고 아주 깡깡 얼었다 하고 뉘앙스가 다르죠. 그래서 キンキン도 시원하게 된 상태인데 아주 시원하게 된 상태를 그냥 キンキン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이걸 한국말로 번역하지 마시고 그냥 キンキン은 네, 그런 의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はずなんではずだ 하면 요거는 뭐뭐 이미 틀림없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네, キンキン임이 틀림없다. 그래서 はずなんで 하니까 キンキン임이 네, 틀림없기에 네, キンキン일 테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はずだ의 부정은 はずがない 하면 뭐뭐 일리가 없다, はずがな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미 キンキン일 테니까 네, 取ってみます 네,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맥주를 가지러 밖에 나갔는데 네, 埋もれてる 하면 埋もれる는 네, 파묻히다, 눈 속에, 눈이 와서 눈 속에 네, 파묻혀 있다. 맥주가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여기서 표현이 또 나오네요. 맥주를 눈 속에서 꺼내면서 네, キンキンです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주 キンキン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맥주를 캠핑카 안으로 갖고 와서 네, それでは 그럼 네, 雪で 눈으로 네, キンキンに 하면 네, 킨킨하게 네, 冷やした 하면 네, 차게 한 네, 기네스 ビール 기네스 맥주를 네, いただきます 먹겠습니다. 이렇게 네, 설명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너무 눈 속에서 낀낀하게 네, 차게 되어 있어서 네, 凍って 하면 뭐죠? 凍る는 얼다, 凍ってなかったら 여기서 이가 생략돼서 그냥 凍っていなかったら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얼어있지 않다면 맥주가 너무 냉동실에 오래놔도 얼으면 슬러시처럼 돼서 맥주를 마시기가 힘들거나 맛이 없죠. 아주 시원하게 돼 있지만 얼지 않았으면 네, いいんですけどね 좋을 텐데요 라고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네스 맥주를 맥주잔에 다 따라서 네, それではいただきます 그러면 잘 마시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맥주를 마시네요.
네, 그리고 맥주를 마시면서 자막으로 이런 표현이 나오네요. 네, 凍る는 얼다, 凍る直前まで 하면 얼기 직전까지, 얼기 직전까지, 네, キンキンに冷えて 하면 뭐죠? 네, 아주 킨킨하게 차가워지다, 冷える,冷えてやがる 하면 요거는 冷えてある 그냥 뭐 차가워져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네, 설명해 드렸듯이 남성의 반말 대화에서 네, 활용을 하는 표현이니까 일반적으로 뭐 그 일본인하고 대답할 때는 저희는 사용을 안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冷えてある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기 직전까지 아주 킨킨하게 네, 차가워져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맥주를 마시고 나서 뭐라 그랬죠? 雪ありがとう라고 자막이 나오네요. 너무 눈 때문에 네, 시원해진 맥주를 마시니까 기분이 좋아서 네, 눈 고마워 이렇게 네, 자막이 나오네요. 네, 오늘의 마지막 표현이죠. たまんないですね.たまんない는 네, たまらない 참을 수 없다의 네, 구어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네, たまらないですね,たまんないですね 하면 참을 수가 없네요. 맥주가 너무 시원해서 네, 참을 수가 없네요 하고 계속 설명을 하는데 그 이후 표현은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